시월 육일 날 사전 예약하는 날에 거금을 들여서 아이폰 십오로 이십이 개월 무이자 할부를 쿠팡 와우 회원인데 결제를 다 실패하는 거예요. 다들 뭐 영상도 많이 찍고 사진도 많이 찍고 하시잖아요. 카메라 위주로.
십오에서 또 좋아진 건 프로가 아닌 이상 다 같은 버전의 센서인 줄 알았거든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셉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이폰 십오로 바꿨거든요. 아이폰 십오 카메라 리뷰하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테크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리뷰는 자세히 설명드리기가 조금 힘들 것 같고, 제가 얼마 전에 디디피 다녀오는 브이로그를 촬영했는데 그동안은 미러리스를 갖고 다녔다면 손떨방이 되는 미러리스였는데도 많이 흔들리길래 더 안정적인 영상을 위해서 아이폰 십삼 미니로 손떨방 기능이 좋더라고요. 거기에 너무 좀 감동을 받았어요. 아이폰 십오가 나온다길래 리뷰를 엄청 많이 찾아봤죠. 이 카메라 색감이 약간 따뜻해지더라고요. 어, 카메라 명기라고 얘기하는 아이폰 텐에스, 엑스에스 색감이 나오는 것 같길래 요거는 가야겠다. 사전 예약을 도전을 했는데 시월 육일 사전 예약 때는 쿠팡 띄워놓고 십일 번가 띄워놓고 지마켓 띄워놓고 신세계 띄워놓고 하이마트 띄워놓고 하다가 쿠팡 와우 회원인데 결제를 다 실패하는 거예요. 하이마트도 똑같이 사 퍼센트 사전 예약 할인이 있길래 하이마트를 도전했는데 조금 제가 버벅거렸어요. 이미 다른 사람 결제했겠다 하는 순간에 결제가 되는 거예요. 쿠팡에서 구매를 했으면 이십이 개월 무이자 할부를 사용할 수 있었을 텐데 하이마트는 삼 개월 할부로 아이폰 십오 출신 날에 받았어요. 사실은 쿠팡 결제할 때만 해도 손이 막 덜덜 떨려갖고 백사십만 원 출고가에 사 퍼센트 할인 백삼십사만 원? 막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이게 계속 결제 실패하다 보니까 오기가 생겨갖고 에라 모르겠다, 삼 개월 그냥 긁어버려. 결국 출신 날에 받으니까 어, 너무 만족스러워갖고 비싸고 손 덜덜 떨렸던 감정이 사라졌어요. 너무 예뻐. 핑크색과 요 아이폰 로고의 대비가 적어졌다는 게 너무 좋고, 또 남자는 핑크 아니겠습니까? 어차피 케이스 끼고 다닐 거예요. 아니, 핑크가 인기가 많더라고. 백사십만 원이었던 이유는 이게 migration 하려면 용량이 좀 커야 되긴 하더라고. 백이십팔 기가가 아니라 이백오십육 기가를 사용하려고 조금 돈을 투자했고, 일단 제 아이폰 십삼 미니랑, 그래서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이 아이폰 십삼 미니랑 카메라 비교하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후면 카메라부터.
핸드폰 하나만 보면 색감 달라진 게 체감이 안 됐는데 이렇게 편집하면서 동시에 놓고 보니까 십삼은 하얗고 푸른 느낌이라면 십오는 확실히 아이폰 고유의 감성, 높은 색온도에 따뜻한 느낌으로 돌아온 것 같던데요. 촬영한 날은 해가 지고 있어서 햇빛이 낮은 상황이었는데 십삼은 파랗게 표현했고 십오는 노을 지는 시간대를 좀 더 정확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진으로 비교해보니 따뜻한 색감이 확 느껴지죠. 십삼은 하이라이트가 높아서 채도가 빠진 느낌이라면 제 기준 후면 카메라 색감은 십오에서 조금 더 현실적인 느낌으로 바뀌었다고 느껴졌습니다. 하이라이트 midtone 밝기가 낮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채도가 올라온 색감이랄까요? 확실히 아이폰 감성이라고 할 만한 색감으로 돌아온 듯하여 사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다음은 화질. 십오에서는 일반 버전에서도 광학줌 두 배 확대가 가능해졌어요. 십삼은 따로 기능이 없어서 디지털 줌으로 두 배를 맞춰서 확대를 해봤습니다. 화질 차이는 대충 봐서는 체감이 잘 안 됐는데 역시 찍어놓은 결과물 놓고 비교하니까 그건 제 착각이었고, 십삼은 뭉개져서 표현하는 경향이 좀 보여서 대비감을 만들어줘야 한다면 십오에서 화소수가 높아져서 그런가 확실히 결과물은 십오가 훨씬 더 좋아졌다요. 십삼과 비교하면 십오가 훨씬 사실적이고 디테일 차이나 암부 표현이 예술이지 뭐예요? 이런 높아진 대비감이 화질을 더 선명하게 보이게 만들어줬던 것 같고 조금 더 사실적인 느낌이 들어서 인스타 업로드 할 때는 보정을 거치긴 해야겠더라고요. 다음은 인물사진 모드입니다. 같은 거리에서 찍어서 화각은 비슷해 보여도 십오가 확실히 픽셀 수가 많아져서 그런가 사진 크기가 훨씬 컸어요. 그리고 확대해서 보면 뒤에 보케로 날리는 표현이 조금 달라졌더라고요. 피사체 범위가 좀 더 넓어져서 십오가 좀 더 자연스럽게 배경이 분리된 느낌? 십삼의 인물사진 모드보다 십오 배경이 좀 덜 뿌옇게 돼서 이거 인물사진 모드 맞나? 의심이 됐는데 또 일반 모드랑 비교해놓고 보니까 차이가 나긴 하더라고요. 저는 인물사진 모드로 가끔 사물을 찍는데 이게 또 비싼 렌즈에 낮은 조리개 값으로 찍는 것처럼 보여주기 때문에 사물을 찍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찍는 유튜버 시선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기능, 시네마틱 동영상 모드입니다. 십삼부터 추가된 걸로 아는데 아웃 포커싱된 영상미 가득한 영상을 촬영 가능하게 해주는 기능인데요. 제가 느끼기엔 이 시네마틱 효과는 십삼이나 십오 모두 비슷하게 느껴졌어요. 차이가 난다면 카메라 고유의 색감이나 손떨방 기능에서 발생하는 차이 정도? 뒤에 날리는 심도 표현 효과는 비슷하더라. 비싼 렌즈로 찍은 듯 이 시네마틱 모드로만 브이로그 촬영해봐야겠다. 다음은 광각 기능. 방금 시네마틱한 영상에 대해 얘기했는데 아무래도 영화 같은 영상은 보통 처음 인트로가 광활하면서 웅장한 느낌을 주면서 시작하는 게 보통이거든요. 브이로그의 이 첫 장면을 영 점 오 배 줌을 활용해서 익스트림한 풀 샷으로 찍어보려고요. 훨씬 더 시네마틱한 영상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십삼과 십오 광각 카메라 화각은 거의 동일한 수준이었습니다. 세로 모드로 촬영한 걸 가로로 늘려봐도 배경이 이 정도로 많이 담긴답니다. 하지만 인물이 담긴 사진이나 영상은 다리가 너무 기괴하게 길어지기도 하고 광각 카메라 품질이 그렇게 좋지 못하기 때문에 데일리 룩 찍을 때는 영 점 오로 찍는 거 비추. 십오에서 또 좋아진 건 손떨방 기능이었습니다. 프로가 아닌 이상 다 같은 버전의 센서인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둘을 나란히 두고 보니까 십삼은 화면이 살짝 툭툭 끊기는 기분이 들었는데 십오는 확실히 부드럽더라고요. 이건 뭐 진짜 십오 사길 잘했다. 근데 사진 찍어도 셀카를 더 많이 찍잖아요. 전면 카메라 한번 봐야죠. 우선 기본 카메라로 셀카 찍어봤는데요. 저는 셀카 색감은 또 의외로 아이폰 십삼이 괜찮더라고요. 십삼 특유의 하얗고 밝고 채도가 살짝 빠지고 대비가 줄어서 그런가 얼굴을 뽀얗게 만들어준다는 거. 십오가 십삼보다 훨씬 더 사실적인 표현, 따뜻한 색감 좋은데 사실적이어도 너무 사실적이다. 인물사진 모드로도 셀카 찍어봤는데 저 왜 때문에 셀카 더럽게 못 찍는 거죠? 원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어플로 셀카 찍고 보정까지 하는 제 방법 영상으로 담아볼게요.
자, 오늘 아이폰 카메라 리뷰 영상 함께 해보셨는데요. 저는 아이폰 십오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할 것 같고 가벼워졌어요. 근데 아이폰 십삼 아이폰 십삼 미니랑도 차이가 날 정도로 엄청 가벼워졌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 브이로그 웬만하면 이제 아이폰 들고 다니면서 찍지 않을까. 그리고 이 C타입 이제 눈치 보지 않고 충전 맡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고, 투자한 만큼 종종 브이로그 영상도 찍어보도록. 자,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채널에 다른 영상들 보시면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